안녕하세요. 스포츠 전문 채널 배트맨입니다. 무료픽이 필요하신 분, 한폴라, 쓰나미로 마음고생 하시는 분들, 안정적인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까지 소액으로 하시더라도 원금 두 배를 보장해드립니다. 다년간 노하우로 여러분들의 올킬을 책임지는 믿고 보는 배트맨픽. 머리말 챔스 준결승 이 차전이다. 일 차전에서는 맨시티가 홈에서 한 골차 승리를 따냈었다. 레알마드리드 vs 맨체스터시티 양팀 분위기 일 차 초안 분석. 레알마드리드 홈 D조 일 위 오 승 영 무 일 패 열다섯 점. 레알은 원정에서 패했지만 한 골차 경기를 했기에 홈에서 충분히 기회를 노릴만 하다. 발롱도르 수상이 유력한 벤제마가 건재하고 비니시우스와 디아즈 등 그를 지원할 이선 공격수들도 즐비하다. 무엇보다 리그 우승을 확정했기에 이 경기에 전력을 다할 수 있다. 지난 주말 로테이션 가동에도 에스파뇰을 대파했기에 이 경기를 위한 준비도 마친 상태다. 부상 중인 아자르를 제외한 모든 선수가 벤치에 대기할 것이다. 맨체스터시티 원정 A조 일 위 사 승 영 무 이 패 열두 점. 맨시티는 리그와 챔스 더블을 향해 달려가고 있다. 리버풀의 맹추격에도 리그에서 승점 한 점 차로 일 위를 지키고 있고 챔스 준결승 일 차전에서도 승리를 따냈다. 그러나 한 골차의 리드기에 안심할 상황이 아니다. 최대한 수비 라인을 유지하며 경기에 임할 것으로 보인다. 데브라이너의 파트너로는 수비력이 좋은 로드리와 페르난지뉴가 중원에 나설 것이고 라포르테는 수비 라인을 지킬 것이다. 결과 및 흐름 예상. 레알이 공격적으로 임하겠지만 맨시티가 원정에서 수비적인 움직임으로 경기를 운영할 것이다. 접전에 무게가 실린다. 레알이 비니시우스와 벤제마를 앞세워 골을 노리겠지만 맨시티는 이미 팔 강에서 같은 흐름의 경기였던 아틀레티코 전을 무승부로 마치고 준결승에 올라온 경험이 있다. 이 경기에서도 수비력을 앞세워 레알에 대항할 것이다. 라리가와 이피엘 일 위 팀 간의 경기 이 차전이라는 점도 생각을 해봐야 합니다. 유튜브에서 보시는 영상은 일 차 초안 분석 내용임을 알려드립니다. 이번 유럽 챔피언스리그 축구 경기 역시 최종 분석과 정답지는 배트맨 공식 스포츠 정보방에서 무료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하단에 있는 고정 댓글을 확인하시면 공식 배트맨 스포츠 정보방에 참여 가능하십니다. 저를 포함한 다수의 해외 스포츠 분석 전문가와 팁스터 등 베테랑 스포츠 패널들이 여러분들의 수익을 끝까지 책임지고 있습니다. 소액으로 하시더라도 확실한 픽으로 월급 두 배를 보장하는 스포츠 분석 전문 채널 배트맨픽과 함께하세요.